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2025년 대폭락, 이 신호 나오면 전부 쓸어 담으세요. 저희가 언제쯤 어떤 거를 쓸어 담으면 좋을지 오늘 정리를 전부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승률이 상당히 높게 나오는 구간이니까 집중하고 계시다가 이 신호가 나왔을 때 관심을 가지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가 뭔데 그 신호를 얘기를 하냐. 근데 제가 전에 한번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하시고요. 그 이전에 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부터 저희가 전부 다 무료로 자료집 만들어서 나눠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자료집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옛날로 좀 돌아가 보면은 제가 2024년도 12월 9일에 제가 증시가 저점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신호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은 2024년 12월 9일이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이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고요. 결론이 뭐였냐면 12월에서 1월에 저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12월 1월을 준비해라 해서 결론을 내드렸습니다. 12월 9일에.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실제로 지수가 어떻게 됐느냐. 실제 이 코스피 기준으로 본다고 했을 때 12월 9일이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으로 봤을 때 12월에서 1월 사이에 저가가 나오고 추세 상승이 결국엔 이어졌죠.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 라인대를 잡을 수 있었던 이 신호들을 오늘 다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가 다시 저가를 잡는다면 언제쯤일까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집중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끝까지 본다면 다시 한 번 더 저가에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쓸어 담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객관적인 자료만 보고 우리가 또 판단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실제 증시가 좀 높냐 적냐 또는 지금이 괜찮은 수준이냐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그 관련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겠는데 그 첫 번째가 이제 환율입니다. 이제 환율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국가의 신뢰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지금 얼마나 신뢰도가 높냐, 신뢰도가 낮냐를 판단하는 건데 이게 달러 대비입니다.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면 대한민국의 신뢰도가 떨어지는 거고요. 환율이 떨어지면 대한민국의 신뢰도가 올라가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은 1,400원 이상의 구간 라인대를 본다고 했을 때 지금 1,435원쯤으로 지금 제가 그어놨거든요. 이때가 언제쯤이었냐? 처음에 올라갔던 때를 본다고 한다면 이제 2007년도 그 당시 한번 크게 1435년, 이 1435원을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한 두세 달에 걸쳐서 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2년도 말도 안 되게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환율이 좀 안정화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그 이후에 지금 구간 라인대가 이제 환율이 1454원 라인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1400원 이상을 유지했던, 그러니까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던 적은 과거에 2000년 이후 딱 세 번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2008년, 2022년, 그리고 2025년 지금 3월 현재입니다. 그래서 이 세 번 정도가 지금 환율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2008년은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로 그냥 전 세계가 폭락이 왔었고요. 2022년에는 대규모 이 양적 완화 이후 첫 양적 긴축으로 인한 시장 대폭락세가 이어졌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에는 이제 급락할 만한 이유가 있었고, 정말 모두가 좀 약간 이 큰 하락세가 나왔던 시기입니다. 근데 2024년 국내 해결될 불확실성을 제외하면 이 객관적인 수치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2024년도부터 2025년도까지 이어져 오는 이 환율 자체가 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이때도 정말 좀 위험하고 시장이 많이 흔들렸는데 그거 치고 지금 환율은 꽤나 높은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지금 미국은 금리 인하 기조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조인데도 환율이 왜 이렇게 세? 달러가 왜 이렇게 강해? 라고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1450원대에서 추가 환율 상승이 이어지더라도 3, 4개월 이내에 1400원 초반대 유지 가능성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1400원 초반이라고 한 것도 좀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요. 대부분은 조금 한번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근데 지금 워낙에 달러가 말도 안 되게 강한 상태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무조건 밑으로 환율이 크게 빠질 겁니다 라고는 말을 못하고, 그래도 이 1400원 초반대까지는 다시 내려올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이 구간을 찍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구간을 어느 정도 유지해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환율로 봤을 때 지금의 이 환율 자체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신뢰도가 너무 낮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율이 떨어진다는 거는 그래도 증시가 어느 정도 지금은 이 고점이니까 환율이 증시가 어느 정도 조금 많이 저평가돼 있다. 이걸 환율로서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환율로 봤을 때는 그래도 증시가 꽤나 좀 많이 저평가돼 있는 수준, 나라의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수준이구나 라고 확인해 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ADR 지표입니다. 이거는 ADR 지표는 이제 상승 종목이랑 하락 종목이랑 이제 비율을 계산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 종목이 맞니, 뭐 하락 종목이 맞니라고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거는 또 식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 식까지 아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 ADR 지표가 위로 120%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좀 고평가되고 좀 과열됐다 보는 거고, 80%로 밑으로 떨어지면은 좀 저평가됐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현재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어디 있냐? 현재 100 초반, 한 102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는 102쯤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80과 120 사이에서 102면은 거의 중간쯤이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중간에 위치해 있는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80에 위치해 있는 수준이긴 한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과거에 증시가 한 요 정도, 그러니까 코스피 기준 102일 때 코스닥도 요 정도였어요. 왜냐면은 이 102 수준이 언제냐면 2024년 10월이거든요. 이때잖아요. 지금 이 구간이 언제예요? 10월 수준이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뭐 저평가돼 있다라고 보긴 힘들고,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ADR 지표 모두 다 그냥 평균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둘 다 평균이구나. 정리를 해보면 현재 코스피 ADR 지표는 102.56%로 5년간 ADR 지표가 65% 이하로 내려갔던 적이 딱 7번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2020년 3월 기억날 겁니다. 그리고 2021년 8월, 그다음 2021년 11월, 그다음에 2022년 7월, 2022년 9월. 이때가 양적 긴축이 한창 진행되던 때고, 2023년 7월, 2024년 12월. 이때가 이제 얼마 전 급락이 나왔을 때죠. 그래서 ADR이 65% 이하로 떨어지면 웬만하면 증시는 좀 저가를 찍고 반등하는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2024년 12월에도 ADR이 너무 많이 빠졌다, 이거는 우리가 저평가됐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실제 2024년 10월 증시 수준의 같은 ADR입니다. 지금 현재 2025년 3월이 이 당시 수준의 ADR로 거품이 끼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많이 밀렸나요? 이게 아니라 얘가 반등한 게 좀 많이 반등해서 거품 낀 거 아닌가? 증시가 지금 거품이지 않나? 이걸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실제 2024년 10월쯤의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품으로 볼 수가 없다. 근데 만약에 이 ADR이 2024년 12월까지 수준으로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도 지금부터 지수가 마이너스 7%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하락하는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스피가 저점 대비해서 엄청 반등한 수준도 아니고, 그렇다고 거품도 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코스피, ADR 모두 2024년 10월 수준입니다. 크게 높지도 낮지도 않은 수준이고요. 이거를 제가 지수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거든요. 딱 급락이 나오기 직전의 수준. 딱 요 수준에 지금 수렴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준이라 한다면은 우리 뒤로 당겨봐도 대단히 증시가 저점도 아닌 고점도 아닌 애매한 수준에 이 라인대에 와 있었는데 그게 지금 바닥 찍고 올라왔다가 내려오면서 지금 현재 구간에 똑같이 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ADR이랑 지금 ADR이랑 똑같아요. 그 뜻은 이때는 그래도 시장이 과열되지 않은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이랑 같다라는 거는 지금도 역시나 과열되지는 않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시장이 과열되진 않았구나. 지금이 그래도 평균이구나. ADR을 통해 알게 됐고요. 그 다음 지표 보겠습니다. 코스피 PBR입니다. 제가 코스피 PBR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코스피의 장부가치입니다. 얘가 장부가치 대비 높냐 낮냐를 우리가 보통 계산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PBR이 보통 0.9 이하로 떨어지면, 좀 과하게 얘기하자면 0.85 이하로 떨어지면 시장이 평균적으로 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2008년도 10월, 이때 언제입니까? 리먼 브라더스 때가 0.93이었고요. 2011년도 8월이 1.2였고요. 2018년 10월, 뭐 지금이랑 비슷한 무역전쟁 시기죠. 이때가 0.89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19년 8월입니다. 이때가 0.83, 이제 아마 일본 그 당시 수출 규제가 떴을 때입니다. 0.83. 그다음에 2020년 3월 다들 아시는 그 문제죠. 0.71. 이때는 좀 최악이긴 했어요. 아시겠지만 서킷 브레이크 터지고, 그 다음에 2022년 10월, 이때가 이제 한창 양적 긴축 정말 최악으로 치달았을 때가 0.89였고요. 그 다음에 2023년 1월에 0.91, 2023년 10월 0.83, 2024년 8월에 이때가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크게 터졌을 때 0.96, 그 다음에 2024년 12월 시장 저점을 찍었을 때가 0.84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최악이다 싶은 수준은 보통 0.85 밑으로 좀 떨어지면 많이 떨어졌다라고 우린 여기서 평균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0.9 밑으로만 떨어져도 많이 떨어졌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0.9 이하로 떨어지지 않은 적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0.9 이하로 PBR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진 수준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저희가 코스피 확인을 해보자면 지금, 그러니까 당장 가장 최근으로 보면은 0.90입니다. 그래서 딱 그 좀 저평가다라고 하는 선에 걸쳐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밑에 하나 더 가져왔죠. 이게 뭐냐면 최근 저점 기준으로 확인한 겁니다. 언제냐면은 이제 요 날짜 3월 4일 기준으로 제가 현재 PBR이 얼마일까, 이 기준의 PBR이 얼마일까를 계산해 온 건데, 이 기준으로의 PBR이 얼마냐면은 그게 이제 여기 0.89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며칠 사이에 0.1 정도 오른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되더라도 2532포인트죠. 그러니까 거의 1% 정도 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2532 정도면 0.89고요. 2563 정도면 0.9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PBR로 보면은 그래도 저평가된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지만 0.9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대부분이 뭐다? 저평가 구간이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어떤 때는 0.9 이상 구간에서도 저평가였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그렇게 높은 구간은 아니고 바닥 구간이긴 하구나. 최저점까지는 아니지만 저점으로 가는 구간이긴 하구나. PBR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PBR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최근 20년 이내 코스피 PBR이 현재 구간 이하 및 비슷하게 하락했던 시기가 평균 12% 이상 하락세가 나왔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증시가 많이 빠지면서 이 코스피 가치가 떨어지고 이 가격이 떨어지는데 장부 가치는 그대로니까 PBR이 하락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20년 이내에 비슷했던 시기가 언젠가 확인해 보면은 이 현재 불확실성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현재 뭐 이런저런 뭐 정치적인 것도 있고 많잖아요. 다 제외하고 그냥 숫자만 보고 0.89 PBR이면 상당한 저평가 구간이다. 아까 얘기했죠, 제가. 지금 0.90에서 0.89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 PBR 시기에, 그러니까 0.89 근처에 있는 시기에 대부분 두 달 이내에 저점 이후 추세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하락세를 대부분 두 달 안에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이 사실 지수상 아까 ADR상으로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나쁘지 않은 그냥 평범한 구간이었지만 이거를 가치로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저가 구간이구나 라고 우리가 확인을 했다는 거죠. 환율처럼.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변수를 생각해야 되는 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영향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은 있으나 저평가 구간은 맞다. 왜? 실제로 2024년 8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나갔을 때 PBR이 꽤나 높았어요. 근데 외부 요인으로 크게 한번 쑥 밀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요인들을 제외를 하면은 지금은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저평가 구간은 맞다. 그 대신에 어디 2532포인트 기준으로 봤을 때 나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2532포인트면 어딥니까? 2532포인트면 요 구간입니다.
지금 여기 있죠. 여기보다는 요 구간 라인대가 좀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밑으로가 충분히 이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거는 우리가 PBR을 통해 방금 전에 체크를 해보고 알아본 흐름이고요. 그럼 추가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신용잔고입니다. 이 신용잔고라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신용을 얼마나 썼냐라는 거예요. 누구든 간에. 왜? 시장이 보통 크게 오르면 사람들이 자신감이 생겨서 돈을 늘리고 돈뿐만 아니라 대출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보통 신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증권사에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잔고가 시장이 좋을 때는 엄청 올라가는데 좀 과열되면 어떻게 돼요? 시장이 당연히 밀리게 되겠죠. 밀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돈도 계속 빌려주는 게 아니에요. 일정한 손실이나 일정한 수준이 넘어가면은 이제 담보를 또 요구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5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빌렸어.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뭐 60% 넘어간다. 그럼 빌린 거 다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럼 일정 수준에서 담보를 더 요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못 낸다. 또는 신용을 내가 더 지금 이자도 못 내겠고 담보를 못 넣겠다. 그럼 청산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신용이 줄겠죠. 그래서 신용잔고 지금 보니까 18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8조면은 많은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역시나 아까 전에 ADR이랑 비슷했던 2024년 10월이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예, 그 정도랑 비슷하다. 그러니까 신용이 엄청 높은 것도 아니고 낮은 것도 아니고 엄청 과열된 수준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가를 신용 찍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긴 했는데 이 올라온 수준이 그렇다고 해서 엄청 올라온 수준은 아니다. 그냥 평범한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신용잔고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 수준으로 하락을 했을 때 시장 저점으로 확인합니다. 그래서 16조 정도를 우리가 저점으로 체크를 했었어요. 그래서 2020년이 신용잔고가 마이너스 21%가 빠졌을 때가 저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최악, 정말 세상이 무너졌나 싶을 정도로 시장이 폭락했을 때 21% 빠진 건데 그때가 2024년 12월이었어요. 그 정도로 많이 신용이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최저점 대비해서 지금 상태가 오르긴 했지만 당연히 뭐 증시가 반등했으니까 신용이 올라야겠는데 그럼 과하게 올랐냐. 2024년 10월 수준으로 신용잔고로 딱 평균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 높지도 않고요. 낮지도 않은 그냥 적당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ADR이랑 똑같죠. 그래서 2024년 12월 급락 저점이 신용잔고 최저점으로 대단한 큰 등락이 없으면 지금부터 신용잔고 하락 가능성은 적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은 고평가된 수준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신용은 딱 평균 수준이다. 엄청 높은 수준도 아니다.
그래서 신용잔고 물량 기준으로는 증시는 안정적인 수준이고요. 고평가도 저평가도 아닌 상황입니다. 그렇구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입니다. 지금 저는 미국 증시가 하락하는 이유의 가장 핵심 요인이 뭐라고 했죠? 가장 핵심 요인은 바로 일본의 매도다라고 제가 수십 번 얘기했습니다. 뭐 관세도 아니고요. 실제 뭐 소비자 신뢰지수, 심리지수 이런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제일 세다. 근데 제일 위험한 물량, 단기간에 청산하고 나가야 될 물량은 2024년도 8월에 이미 털었기 때문에 지금은 누가 보험사라든가 운용사라든가 천천히 매도를 하는 애들이 청산이 나가다 보니까 증시를 하방으로 이렇게 쭉 압박하듯이 압력을 누르듯이 밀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환율을 보면은 N달러입니다. N달러 기준 147엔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 국채 30년입니다. 왜 30년이면은 보험사들은 보통 30년까지 봐요. 그래서 이 보험사가 보는 이 채권은 보통 30년 기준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2.58인데 이게 2.6까지 막 올라가고 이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안정화가 되려면, 얘가 이제 청산이 좀 덜 나가려면 환율은 N달러 환율이 150엔 이상으로 반등을 좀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본 30년 국채가 2.5 이하로 좀 떨어져 줘야 그래도 매도 압력이 좀 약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구간은 그래도 매도 압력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저는 유일한 변수라고 생각해요. 증시를 한 번 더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유일한 변수는 엔캐리 트레이드다. 실제 관세는 그냥 명분일 뿐이고 지금 하락을 시키는 거는 N달러가 너무 N화가 강세가 나오고 있고 일본의 국채 수익률이 너무 크게 올라가고 있는 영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결론이 아니에요. 이 다음이 결론입니다. 3, 4월 외부 요인만 조심하자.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에요. 이것 때문에 한번 확 흔들릴 수는 있어요. 한 번은. 근데 그거는 단기다. 2024년 12월 저점 이후 추세 반등에 성공했으나 여러 가지 객관적인 지표로 봤을 때 지금은 평균적인 수준이거나 아니면 그래도 평균보다 저평가된 수준이라는 거죠. 왜 ADR이나 신용잔고는 평범해요. 딱 평균입니다. 고평가도 저평가도 아니에요. 근데 환율이나 PBR은 저평가 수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나쁘지 않은, 정말 이제부터 분할 매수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코스피를 정말 우리가 보수적으로 본다면 지금부터 최저점, 우리가 아까 이렇게 저평가될 수 있나 싶은 지표들을 다 모아서 때려보면 마이너스 7% 수준이에요. 지금부터 밀리면. 그래서 코덱스 코스피 100 기준으로 26,000원 이하는 분할 매수가 가능하지 않나 라고 제가 제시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분할입니다. 여러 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왜? 엔화가 너무 강세고 국채 수익률이 높습니다. 일본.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3월 19일에 있는 일본 통화정책회의 전후로 흔들릴 가능성이 많고, 거기서 만약에 동결이라도 한번 해주면 증시는 급반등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애매모호 하잖아요. 그래서 뭐 저가라는 거야, 고가라는 거야, 평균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왔습니다. 결론입니다. 코덱스 코스피, 코덱스 코스닥, 그 다음에 금현물 기준으로 제가 기준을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는 26,000원 이하, 그 다음에 코스닥 기준으로는 11,750원 이하, 금현물 기준으로는 18,400원 이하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하나하나 제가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코덱스 코스피 100입니다. 코스피 100 기준이고요. 100 기준에선 방금 26,000원 이하라고 했죠. 예, 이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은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분할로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왜냐하면 저가를 보더라도 그렇게나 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26,000원 이하는 분할로 관심 가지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덱스 코스닥 150입니다. 이거는 코스닥이고요. 코스닥 그래도 반등이 꽤나 나왔잖아요. 그렇더라도 이 11,750원일 겁니다. 네, 방금 전에 제가 적어드린 게 예, 11,750원 이하. 여기서 사실 지금 11,750원이면은 마이너스 한 3% 정도거든요. 예, 3% 정도가 여기서 빠지면 충분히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한 시점이 왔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덱스 코스닥 150이요. 레버리지 아닙니다. 그냥 코스닥 150이고요. 이 11,750원 이하부터는 분할 매수로 관심 가져도 안정적인 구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빠져도 분할 매수해도 되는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이 이제 금현물입니다. 그래서 금이 최근에 조금 김치 프리미엄이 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빠졌어요. 그래서 금현물은 이제 방금 전에 얘기를 했던 대로 18,400원, 18,400원이면 요 구간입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기다리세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고, 여기부터는 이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잡아도 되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거 적어두시고요. 가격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예, 지금은 여유를 좀 가지셔도 됩니다. 중간에 만약에 여기까지 안 올 것 같거나 그러면 설명 다시 드릴 테니까 일단 이 가격을 기다렸다가 사면은 아마 이때부터 이 가격부터 분할 매수를 잡으면 아마 수익 볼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호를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좀 시장이 지금이 저평가인가 아니면은 고평가인가를 확인해 봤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가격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아까 전에 이뿐만 아니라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좀 나눠준다고 했는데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에서 저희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설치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되고요. 적을 데도 없어요. 네, 무료입니다. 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AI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트럼프 일론 머스크 총정리 자료집 무료로 올려놨죠. 전부 다 얻어가시면 되고요. 누르시면은 맨 밑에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꼭 받아가시고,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3월 11일, 10일, 7일, 6일, 5일, 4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저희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전에 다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매일 확인하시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매일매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장마감하고 정리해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입니다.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꼭 무료로 모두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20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